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수필 박두진의 가을 나무라는 그런 작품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잘 유의하세요. 가을 나무입니다. 그래서 나무가 중요한 소재라는 거, 이걸 보시고요. 핵심 정리 가시면은 이제 중심 내용은 이 가을 나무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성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격은 이제 가을 나무를 예찬하는 거겠죠. 명상과 고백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는요, 꼭 읽어야 할 한국 명수필 111선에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1994년에 나온 작품이고요. 경수필입니다. 그 서술상 특징을 한번 가보실까요? 예, 첫 번째로는 이제 가을 나무를 통해서 이 계절이 주는 이 대자연의 천리, 이걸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성찰하는 그러한 형식의 글입니다. 그래서 자연에 대한 이런 관찰, 즉 가을 나무가 되겠죠. 예, 그걸 통해서 인생의 어떤 교훈, 이걸 얻는 겁니다. 그리고 작가는 이제 젊은 시절에 이제 봄의 약동이라든가 여름의 성장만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흐른 노년기에는요, 가을 자체가 갖는 이 의연함, 자, 당당함, 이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식의 전환이 오는데요. 그래서 나무가 태어나서 성장하고 시들어가는 이런 모든 과정이 모두 대자연의 천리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이런 사색을 통해서 작가는 어떻습니까? 정신적으로 한층 성장하게 되는 거죠. 정신적으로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을나무에 대한 이런 상념을 통해서요, 의연함, 당당함, 이런 운명적 시련에 대처하는 이 가을나무를 칭송합니다. 그래서 의젓함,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칭송하는 거죠. 또 가을나무가 이제 글쓴이에게 주는 이제 긍정적 의미를 떠올리면서 쓴 작품이고요. 또 대상에 대한 화자의 인식의 변화가 나타난다. 자, 인식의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 중요하고요. 그래서 가을나무를 통해서 자연의 섭리를 보는 자신의 눈, 즉 안목이 달라졌음을 스스로 고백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또 이 글은 이제 노년입니다. 노년의 글쓴이가 이제 가을을 대하는 심정을 쓴 글이죠. 예, 그래서 마치 이 가을이 이 노년기와 유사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젊은 시절에는 어떻습니까? 나뭇잎이 떨어져 가지가 앙상해지잖아요. 그것은 비관과 슬픔으로 이제 파악했었습니다. 젊은 시절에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면서 똑같은 자연 현상을 어떻습니까? 이제는 당당하고 겸허한 태도로 이제 느끼고 있다는 거, 이런 것이 바로 인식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글쓴이는 이제 가을이 다음 계절을 위한 준비라기보다는 뭡니까? 그 가을 자체로서 하나의 천리를 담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전에는 이제 봄의 약동, 여름의 성장을 가치 있게 생각했다면 지금은 가을의 조락을 더 정신적인 의젓함으로 여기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전에는 어떻습니까? 긍정적인 인생관만을 옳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뭡니까? 현재는 다른 가치도 소중하다는 것을 또 깨우치게 된 겁니다. 또 가을나무에 이제 인격을 부여했죠. 의인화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절의 변화에 순응한다는 것을 표현을 합니다. 또 색채 대비가 나오고요. 그 대상의 모습을 또 어떻습니까? 생생하게 드러나는데 효과적인 거죠. 그리고 음성상징어가 나오면서 생동감을 부각합니다. 작품 속에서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크게 이제 기승전결로 나뉘는데 우리 수능 완성에는 이제 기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내용만 적어 놓으면요. 가을이 온 교정의 풍경. 학교 선생님이셨나 봐요. 교정의 풍경, 또 그에 대한 비관, 슬픔, 이런 장면이 이제 나옵니다. 이제 과거의 젊은 시절의 모습이겠죠. 승에 보시면 이제 가을에 대한 나, 비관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태도에 대해서 반성하는 그러한 부분이 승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한번 승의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자, 가을이면 을에 생각할 수 있는 결실이라든가, 그죠? 가을만 되면 생각나는 단어, 결실의 계절, 뭐 수확의 계절 이렇잖아요. 예, 아주 형식적이고 의례적인 그러한 단어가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내적 충실성을 기리고 교훈을 받게 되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인생에 다시 없는 수양이다. 또 그 생에 임하는 자세로 삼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작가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 대부분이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가을의 삶을 어떻게 본다? 돌아볼 수 있는 계절이라는 일반적인 의미에 초점을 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고 일반적이라는 거죠. 제한적이라는 거죠. 아주 국소적인 그 제한적으로 가을을 인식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렇죠? 예, 그러나가 중요하죠. 차츰 나는 달라져 가고 있었다. 젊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젊었을 때는 물론 거의 근년, 그러니까 요해 몇 년 사이까지, 최근까지도 어떻습니까? 봄의 새로운 약동, 약동이라는 건요, 생기발랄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약동과 봄이라는 게 약동이고, 여름에 뭡니까? 성장, 성장이라는 거는 이제 생물이 자라고 점점 커지는, 번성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또 가을의 조락, 가을의 조락이라는 것은 이제 초목 잎 따위가 막 시들어서 떨어지는 걸 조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락이라는 말도 쓰고요. 이게 이제 가을에 말하는 거고요. 겨울은 죽음이라고 합니다. 죽음보다 더 뜻있게 여기고, 겨울에 죽음보다도 더 뜻있게 여기고, 그리고 기다린다. 그리고 그렇게 긍정적이고, 자, 긍정적이고 건전한 것은 생각이나 의식 따위가 옳고 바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긍정적이고 건전하고 낙관적인 자연관과 인생관을 갖는 것이 옳고 마땅한 것으로 알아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이거 이제 알아왔다라는 것은 과거죠. 예, 여기까지가. 시들어버리는 것, 떨어져 버리는 잎새, 그 뿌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 깊고 가혹한 죽음의 계절을 떨며 움츠리며 동면하는 일들을 바로 인생 그것으로 느껴서 비관주의와 부정주의, 다시 말하면 진리의 어두운 면만을 보는 것은 건전치 못한 삶의 태도로 알았던 것이다 라고 하면서 과거의 인식을 지금 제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에 가실까요? 전에 가시면은 이제 어떠냐면은 가을나무의 멋, 그리고 대자연의 천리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드디어 작가가 확실하게 깨닫는 장면이 이제 나옵니다. 반성을 통해서요. 그러나 요즘의 나는, 자, 그렇죠? 이제 완전히 요즘이라고 얘기한 걸로 봐서 현재, 그렇죠? 예, 현재라는 걸 아셔야 되겠고, 두 가지 상대적인 진실을 계절이 갖는 그 자체의 천리, 이 천리라는 건요 아주 깊고 오묘한 이치입니다. 이치. 그래서 그 자체로서의 진실대로 파악하여 그 상대적 차원, 이 상대적이라는 것은 아까 봄과 여름을 긍정적으로 봤고 가을과 겨울을 부정적으로 봤잖아요. 이 두 상대적인 차원을 초월하는, 뛰어넘는 또 하나의 더 높은 고차원의 통합을 찾는 사색의 입지를 발견한 듯하다. 사색의 기반, 어떤 토대를 발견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래서 더 높은 차원, 고차원의 대자연의 섭리나 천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점이 그런 거죠. 그래서 문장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만연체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끊어서 잘 읽으셔야 됩니다. 자, 태어나서 자라서 시들어 죽는 거, 또다시 그 죽음부터 부활과 성장, 이 생명의 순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거쳐서 영원한 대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는, 아니 이러한 일 자체가 이미 대자연의 법칙을 똑바로 증명해주고 있다. 그렇죠? 이 아니는 강조입니다. 강조. 똑바로 증명해 보여주고 있다라고 실감을 갖는다. 실제 체험하는 느낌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실감이 난다는 얘기죠. 잎이 떨어질 때 의젓하게 아무런 미련 없이 훌훌 떨어지는 이 가을나무의 저 멋. 그렇죠? 이 훌훌이 바로 음성 상징어입니다. 그러니까 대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의연하고 당당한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가을나무가요. 그러니까 그것은 아주 정신적인 것이다라고 예찬을 하는 겁니다. 긍정적으로요. 그것을 슬프게 보고 눈물 짓고 안타까워하는 거, 이건 부질없다. 즉 쓸데없다, 무의미하다, 헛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감상에 해당된다라는 거예요. 이 감상이라는 것은 낭만, 슬픔 뭐 이런 얘기거든요. 하찮은 일에도 이제 쓸쓸하고 슬퍼서 마음이 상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인간의 낭만적인 그런 성격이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필자는 생각하는 것이죠.
자, 깨끗하게 버릴 것을 훌훌 버리고 그리고 나서도 의연하게 버티고 당당하게라는 거, 당당하게 의지가 굳세어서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 인내해서 더욱더 높고 깊어진 그 하늘의 무한이라는 것은 뭡니까? 무한대, 무한정을 얘기하는 거군요. 그 끝없는 그 하늘의 그 끝을 성긴 가지로 받들어 가지고 서 있는 저 가을나무들의 자세는 얼마나 당당하냐 이렇게 얘기하죠. 당당하다, 의연하다. 전부 뭡니까? 예, 가을나무를 지금 예찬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 잎새에 부는 소술한, 쓸쓸한이죠. 쓸쓸한, 호젓한, 고요한 이런 뜻이에요. 저 바람 소리라든가 칠칠한, 칠칠한이라는 것은 무성하고 싱싱한, 아주 보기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를 아시고요. 칠해, 칠해라는 것은 왜 잘 손질해서 모양을 내는 거잖아요. 거칠해라는 말 들었죠. 거칠해. 예, 이러한 칠해를 깨끗이 벗어버리고 알몸 그대로, 나목이죠. 나목. 그렇죠? 의지로, 장차, 장차 앞으로, 미래죠. 미래. 서릿발과 눈보라, 이런 시련과 역경을 견딜 자세로 서 있는 저 나무들의 뭐 의젓함입니다. 의젓함. 이것이 정말 아름답다라고 필자의 인식적인 어떤 가치관이 뚜렷하게 제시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연함, 당당함, 의젓함에 대해서 필자는 가을나무를 예찬하고 칭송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을나무가 대자연의 순리를 따르고 순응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가 잘 드러나 있는 겁니다. 그는 자, 의인화했죠. 예, 비유를 쓴 겁니다. 가을나무는 당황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열거법이죠. 열거법. 어디까지나 조용히, 어디까지나 겸허하게, 당당하게 자신에게 닥치는 보다 더 큰 운명보다 위대한 섭리의 진실에 대처하고 있다. 잘 대처하는 그런 가을나무의 의젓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자연에 관해서든 인사는 이제 세상에서 벌어지는 사람들의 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연이든 인사든 뭐든 어떤 사물의 궁극적인 최종적인 천리를 깨달아 파악하는 일이 인생에게 정말 필요하다라고 지은이가 이제 생각하는 요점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 과정의 기복, 기복이라는 건요, 예, 굴곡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력이나 기세 따위가 성하였다가 다시 쇠하는 걸 얘기하자는 거잖아요. 그 과정의 굴곡과 불안을 이겨내는 가장 현명한 요점, 즉 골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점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 이유를 제시했고요. 자, 3페이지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마지막 결에 들어가겠습니다. 가을나무를 통해서 이제 깨달음과 나의 정신적인 성숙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특히 강조하는 거죠. 조금 무엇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 인간이 받은 특혜가 있다면 바로 뭐냐? 이 스스로의 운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종국적인 마지막인 이 결말을 지혜와 경험으로 미리 깨달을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이제 인간의 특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성하고 각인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특혜라는 것을 필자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을을 안다는 것은 곧 그 가을과 겨울을 어떻습니까? 진실, 그 조락과 죽음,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는 초월하는 또 하나의 새로운 삶을 안다는 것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필자는 바로 이걸 깨닫게 된 겁니다. 가을나무를 통해서요. 아니 하면서 이제 강조가 되면서 가을을 여름의 연장이나 변화로, 또 가을을 겨울이나 또 그 다음 계절의 전제로서 아는 것은 참가을의 뜻을 헤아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가을이 아니라는 거죠. 이 가을 자체가 지닌 천리, 그 가을 자체가 하나의 엄연한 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아주 정확한 섭리를 아는 일이 우리에겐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깨닫고 있는 거죠. 계속 이러한 가을은 이러한 인생적인 진실을 말해주고 가을의 조락, 가을의 그 물들음이 가져다주는 이 정결함, 깔끔하고 정갈하고 청초한 그 멋진 가을의 선물이 아닐 수 없다라고 하면서 비유적인 표현을 썼어요. 저 잔디가 더 누렇게 타고 불 뿜는 듯 타오르는 샐비어 꽃이 다 떨어지고, 이런 게 조락이죠. 커다랗게 바람에 불리며 아직은 청청한, 청청이라는 것은 아주 맑고 푸른, 싱싱하게 푸르른 뭐 이런 뜻이에요. 이 플라타너스 잎이 누렇게 단풍 들면 가을은 어때요? 더 가깝게 나에게, 그렇죠? 가을이 올수록 훨씬 더 어떻습니까? 나에게, 즉 우리 인간에게 육박한다는 겁니다. 육박이라는 것은 바싹 한 발 더 가까이 다가 붙는다는 거예요. 돌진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누런 나뭇잎이 훌훌, 자, 훌훌은 가볍게 날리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의태어고요. 음성 상징어입니다. 이게요. 그래서 떨어지고 성긴 가지만이, 그렇죠? 예, 하늘을 가리킬 때, 이 성기다는 것은 듬성듬성한 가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나의 시야는 어떻습니까? 한층 더 넓어지고 더 투명해진다. 그렇죠. 성긴 가지가 될수록 한층 더 시야가 넓어지고 더 투명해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뭡니까? 예, 긍정적인 의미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 가을을요. 그래서 밤, 자, 밤이라는 중요한 시간이 나왔는데요. 이 밤에 그 가지가 먼 밤하늘 찬란한 별들을 가리킬 때 생각하는 이 가을 나무, 나도, 그러니까 이제 가을나무도 나도 이 동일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비로소 더 높이 별들의 풍요함을 가슴에 담게 되리라 라고 하면서 필자의 어떤 의지가 담겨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까지는 아직도 알지 못했던 더 깊이 감춰있는 이 영원한 비밀, 그 찬란한 진리, 그게 바로 영원한 비밀이죠. 그것을 향해 맑디 맑은 새 눈을 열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죠? 새로운 시야, 안목을 열 수 있을 것이다. 볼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밤이라는 것은 어떤 기능을 하냐면요. 가을나무와 필자가 서로 어떻습니까? 동질감을 느끼게 되고, 또 가을나무의 이러한 자세를 통해서 이 필자의 삶의 자세를 배우고 깨닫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높은 이 차원의 진리를 알 수 있도록 자신을 성찰하는 그러한 시간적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밤의 기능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이 장면이 또 다른 문학 작품이라든가 다른 시에서 그대로 이제 적용해서 대응되는 시간을 골라낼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글쓴이의 인식 변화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끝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필자의 인식 변화가 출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계절에 대한 이 글쓴이의 젊은 시절하고 현재의 인식이 서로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삶의 질을 깨닫는 과정을 얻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대조적인 상황이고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 진리를 깨닫는 과정을 지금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은 어떻습니까? 봄과 여름을 가을, 겨울보다 중요시 여겼습니다. 약동과 성장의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겨울은, 가을은 어떻습니까? 조락과 죽음이라고 생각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가을을 겨울로 가는 과도기에 불과하다라고 이제 인식을 한 거죠, 필자는요. 그래서 그걸 비관적으로 부정적으로 본 겁니다. 이 가을, 겨울을요. 그다음 현재는 어떻습니까? 이 노년기에는 어떻게 변화가 됐냐면, 태어나서 자라고 시들고 죽고 또 다시 부활하고 이런 것들. 자, 이게 바로 생명의 순환이잖아요. 대자연의 섭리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근본적인 진리로 이제 인식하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섭리죠. 섭리. 대자연의 섭리이자 이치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것을 인식하게 되고 그 가을을 그 자체로서 천리, 천리, 그렇죠? 깊고 오묘한 이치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을 담고 있는 계절로 인식의 전환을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태도에서 어떻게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인식의 전환을 가져왔다라고 정리를 잘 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소 문장이 길어서 해석하기에는 불편함이 있을지어도 대체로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갈래별로 복합적인 비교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특히 그 시인이라든가 소설가가 오히려 수필 이런 작품들이 나오는 것이 좀 까다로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거에 좀 대비를 하셔가지고 수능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훨씬 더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